안녕하세요. 국제결혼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국제결혼 후 파혼이나 이혼을 하신 분께 배우자를 결정하신 이유를 여쭤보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맞선을 보실 때 걱정은 되었지만 여성이 잘 살겠다거나 잘할 수 있다고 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성이 잘하겠다는 말을 여성에게서 직접 들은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 중간에 있는 통역이나 업체에서 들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국제 결혼뿐만이 아니라 어떤 일이든 상대의 말만 믿고 결정을 하시면 안 될 것입니다. 남성이나 남성의 환경이 싫어도 결혼할 생각이거나 결혼을 시킬 생각이면 잘하겠다고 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만 믿고 국제 결혼을 할 것이면 국제 결혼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도 없고 중개인에 대해서나 현지 여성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국제 결혼 후에 잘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전 매칭을 하거나 한두 달 교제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나 여성에게 물어보면 좋던 싫던 결혼할 생각이 있으면 잘할 것이라고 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살다 보면 말이 허무할 때가 많지요. 그렇다면 무엇을 봐야 할까요? 가장 먼저 본인의 현실을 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여성의 현실을 봐야 합니다. 본인의 현실이야 누가 말하지 않아도 본인이 잘 알겠지요. 여성의 현실을 알기 위해서 현지로 가서 여성을 직접 만나보고 이야기도 나눠보고 결혼 전에 여성 집도 방문하고 장인 장모 될 사람도 만나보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인의 현실과 여성의 현실을 객관적으로 비교하여 본인이 감당하고 잘 이끌어갈 수 있다고 판단이 될 때 국제 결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중개인이 필요한 이유는 남성 혼자서 여성이나 현지의 현실을 파악하기 어려우니 도움을 받기 위함이겠지요. 그런데 현실은 생각하지 않고 본인이 가장 원하는 조건 한두 가지만 충족되면 나머지는 모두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믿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국제 결혼하는 남성분들이 현지 여성에 대해서 잘 알고 현지에 대해서 잘 알면 혼자서 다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몇이나 있을까요? 있다면 고민하지 않고 벌써 국제 결혼하지 않았을까요? 항상 강조하지만 중개인을 잘 만나고 서로 논의하며 협력해야 합니다. 영업을 위한 말이 아닙니다. 위처럼 조심해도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일이다 보니 간혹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결혼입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중개인이 남성을 위하는 생각이 있다면 서로에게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최악은 피해가게 해줄 것입니다. 그러려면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중개인을 선택하고 중개인을 믿고 협력해야겠지요. 국제 결혼하면 모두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공일공 구삼삼팔 구일일이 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